자, 이 번 문제입니다. 오케이? The relationship 관계 between crisis and social change.
관계는 위기와 사회적 변화의 사이에
그렇죠. 위기와 사회적 변화 사이의 관계는 is a bit like relationship.
약간 관계 같다.
어, 뭐 관계와 약간 같다. Between a rainstorm and mudslide.
그 뭐야, 비?
폭풍우지 뭐. 아니면 비바람. 비바람과 and a mudslide. Mudslide가 조금 다른데 뭐 미국은 산이 없어 잘 나무가 그냥 진흙이야. 진흙 언덕이 무너져 내린다고. 한국어를 하면 그냥 산사태입니다. 오케이.
아,
네. 그러니까 rainstorm 폭풍 할게. 폭풍과 뭐야? 산사태 사이의 관계와 같다. The rain 비는 doesn't give 주지 않는다.
비가 주지 않는.
The mudslide its power.
뭐라 했어? 진흙이라고?
<laughs> 써줄게. 산사태.
산사태?
어, 한국말은 그밖에 없어. 좀 다른데 우리나라는 이게 mudslide가 될 수 없는 게 참 나무가 많아가지고. 음.
산사태한테 그것에 힘을 주지 않아.
네. 그렇죠. 에게 열일이 되겠죠. 어, 동사 대외 명사 두 개니까 산사태에게 그것의 힘을 주지 않는다. That
그것을 뭔데요?
comes 온다 from the weight of earth.
지구의 무게라고.
무게로부터 온다. 오케이?
지구가 무게 뭐야? 중력이.
지구가 아니라요. 이런 뜻 있어요.
행성?
네, earth 흙의 뜻이 있어. 흙의 무게로부터 온다. Built up.
쌓여지.
어, 쌓여진, 지어진 over decades.
몇십 년.
수십 년에 걸쳐서.
네.
What the rain can do.
비가 할 수 있는 것.
그렇죠. 비가 할 수 있는 것은 is loosen up.
여유롭게 만드는?
여유롭게 하면 안 돼. 헐겁게가 아닐까? 네, 헐겁게 어?
헐겁게 만드는. 만드는 것이다.
만드는 것이다. 오케이? 뭐야?
사물들을 헐겁게 만드는 것이다.
is is loosen things up. 아, 죄송합니다. 이거 잘못했다. Is
하는 건 아니야.
to loosen이 돼야 되는데. 야, 얘 저거 빼먹었다. To. <laughs> 근데 가끔 요거 빼기 쓰기도 해, 얘네들. 오케이? Loosen 앞에 to 빼먹었네요. 학교생들 혹시 to 빠진 거 아니에요? 알아도 얘네들 가끔 be동사 to 많이 빼먹는다. 오케이? 그래서 사물들을 뭐야? 헐겁게 하는 것이다. Creating 만들면서 the conditions 상태를 for change.
만드는 상태. 바꾸는 변화를 위해
변화를 위한 상태를 만들면서 Britain's post Second World War settlement.
어? 영국의 저 포스트는
어 post 하면 이후에 이 소리야. 이후에.
뒤 어딨지?
어.
아, 이후
어.
세계 이 차 대전 이후에
이후에 뭐야? 어, settlement 뭐야? 합의. Didn't solve, 풀지 않았다. The problem of the war.
문제 전쟁은
전쟁의 문제를 풀진 않았다. It addressed 어, 다루었다.
무엇을 다뤘대요.
The pent-up problems.
네. 쌓여진
그쵸? 이거 사인이야. Pent-up problems.
쌓여진 문제.
쌓여진 문제 of the nineteen thirties.
천구백삼십 년대
천구백삼십 대에 쌓인 문제들을 다루었다. Address는 다루다 하면 다 돼, 동사로. And its intellectual ingredients.
저요.
어. 오늘 그런 날이구나. 나 되게 힘들었어, 일어나는데. Intellectual
지적
지적인 ingredients 요소 또는 어, 재료들은 dated back.
요소들.
<laughs> 야, 이거 자주 나와.
반 반대로
거슬러 올라가다야.
예.
거슬러 올라간다. Further
더
훨씬 더 to the opening years.
앞으로 열 뭔 소리야?
<laughs> 열리는 해들이잖아.
네.
그러니까 초기, <laughs> 초창기 of the nineteen hundreds.
천구백 년대.
천구백 년대에 뭐야? 초창기로 뭐야? 훨씬 더 거슬러 올라갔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오케이? 이게 뭐냐면은, 오케이? 이게 말이 이걸 역사적 배경 보면 이거 나도 이, 이거 영국어라 잘 모르거든? 근데 대충 이런 거야. 오케이? 이
그냥 합의 이후에 했던 게 전쟁을 방지하기 위한 정책들이 아니라
no, no. 아, 맞아, 맞아. 그겁니다.
그냥 삼십 그 이전에 전쟁 이전에 있었던 요소들을 해결하기 위한 방안이었다라는 거 아니에요?
어. 그치, 그겁니다. 그럼 여기서는 뭐야? 실제로 결과물이 뭐야? Mudslide고. 오케이? 촉발제, trigger가 뭐야? Rainstorm이죠. 그리고 실제로 뭐야? 그 문제를 일으킨, 쌓아, 쌓여왔던 게 뭐야? 어, the weight of earth죠. 여기선 trigger가 뭐야?
트리거가
Trigger, 촉발제. 방아쇠, 방아쇠. 시작.
천사
아, 여기, 여기, 뒤에 번째 거. 여기 좀 어렵죠?
촉발제가 있어.
어.
제, 제이, 제이,
이 차 대전 이후의 합의. 그러니까 Britain's post Second World War settlement입니다. 이게, 이게 촉발제야.
촉발제가요? 왜? 합의가?
네, 합의가 촉발제입니다.
합의가 왜, 왜 합의가 촉발이지?
어?
그냥 이 차 대전이 촉발이 아닌가?
촉, 아니, 그러니까 이 차 대전은 뭐야? 사건이죠. 여기 mudslide에 해당하는 게 바로 이 차 대전입니다. Rainstorm에 해당하는 게 합의고.
오케이? 그럼 이거는 뭐야? 언제부터 언제부터 응축되어 왔어? 천구백 년대부터 뭐야? 쭉 응축되어 온 겁니다. 정세 때문에. 이해되죠? 오케이? 그럼 이게 뭐냐면은 이거 내가 알기로 내용이 이 차 대전 합의는 맞는데 실제로 뭐야? 독일 나치와의 문제가 아니라 독일 나치 포츠머스 회담으로 알고 있고 그 실제 시초가 이건 뭐냐면은 <laughs> 영국 식민지의 문제야. 천구백 초부터 계속 문제가 되었거든. 인도, 홍콩, 홍콩 그렇게 큰 문제 안 됐고, 오케이? 아니면 뭐야? 영국의 모든 여- 아프리카 식민지 같은데 문제 팡팡 터져 나왔거든. 독립하려고 하니까. 오케이? 그러다가 뭐야? 이 차 대전 빵 터지면서 어떻게 돼? 문제가 되기 시작한 거야. 어떤 놈들이 또 나한테 나치한테 달라붙었어. 오케이? 그래서 뭐야? 영국의 이 차 대전 이후 합의에 의해서 뭐야? 자, 지금까지 식민지 다 독립시켜줄게. 단 영연방 체제는 유지하다. 어, 그래서 영연방 Commonwealth라고 합니다. 오케이? 내가 알기로 그 내용이야. 자, 다음 또 볼까요? Likewise, 마찬가지로 America's New Deal 어, 지금 of the nineteen thirties,
마찬가지. 어, 저 뭐냐, 미국의 뉴딜 정책은 천구백삼십 년대에
천구백삼십 년대 미국의 뉴딜 정책 was triggered,
아, 시간
어, 바, 촉발되었다. 오케이? By the Great Depression.
이게 뭐야? 대공황인가요?
대공황에 의해서 촉발되었다. But 어, these issues, 이슈는 어, 이슈들은 it addressed
하지만 그 이슈들은 그것이 촉발시킨 다룬
다루다. 어, 다루었던 뭐야? 문제들과 the approaches
접근
어, 접근들은 it 그것이 applied 어 그것이 뭐야?
그것이 적용했던
적용했던 접근 방법들은 emerged 나타났다.
나타나
decades before 어, 수십 년 전에.
수십 년 전.
오케이? In the progressive and the populist movement.
어, 아씨, 뜻은 아는데 한국어를 뭐라 하지 저거?
어 이거 뭐야? 어 점진적인 개선하는데 아 뭐더라 이거? 아 까먹었.
그 당 이름 있지 않아?
진보적인.
어. <laughs> 네.
그다음 populist는 인기 정당, 인기 무리 정당 이런 소리인데 미국 역사에서 populist는 이거 인민 인민정당이야. 그러니까 공산주의 비슷한 거야 이거. 오케이? 예, 그러니까 뭐야? 진보적인 그리고 뭐야? 인민주의 운동, 인민주의야 저거. 인민주의 운동에서 뭐야? 수십 년 전에 뭐야? 드러났었다. 오케이? 그러니까 뭐냐면 이거야. 뉴딜 빵! 그 결과로 이게 뭐냐면 mudslide 해당하는 거야. Mudslide. Mudslide를 갖다가 이제 그 뉴딜을 갖다 촉발시킨 뭐야? 바로 Great Depression 대, 경제 대공황이었어.
대공황으로 인해 뉴딜이 일어나고 그 뉴딜이 일- 일어나기 전에 막 팔십, 구십 년대 막 천구백 년대부터 비난을 했다고.
뉴딜은 전부터 어, 어, 그쵸. 여기 나와 있죠. 천팔백구십 년대와 그쵸. 구십 년대에 뭐야? 이런 진보 운동이나 뭐야? 인민 운동 속에서 수십 년 드러났었어. 이게 뭐냐면 이것도 자본주의, 이거 자본주의 얘기야. 이것도 같은 아까 일 번하고 이 번하고 같은 맥락, 같은 때에서 뜨, 뜨, 뜨다는 것 같아 지금. 오케이? 그 나와. 이거 백 퍼센트 나와. 잘 봐. 경제 대공황은 왜 일어나냐면은 자본가들이 너무 착취 심하게 한 거야. 플러스 뭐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있는 사람들은 뭐야? 엄청나게 돈이 축적되죠. 없는 사람들은 거지가 되긴 되는데 먹고 살만했어. 경제가 돌아가는 동안은. 근데 미국이 한번 접어서 사고가 났었는데 어떤 사고가 나? 돈을 버니까 어디에 투자, 투자를 해?
뭐였죠?
부동산. 부동산.
부동산?
어. 부동산, 주식 뭐 이런 데 투자를 하는데 가다 가다 보니까 부동산에 보니까 어? 실질 가치보다 너무 올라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부동산이 뭐야? 실제로 뭐야? 오억인데 한 이십억이 돼 있어. 그래서 뭐, 아, 나 돈 필요해. 이십억에 팔아야지. 아무도 안 팔리는 거야. 난 사기는 십, 십팔억에 팔았는데, 아, 십팔억에 샀어. 그래서 뭐 이십억에 팔려고 하는데 실제 가치 오억밖에 안 되는 거야.
음, 아,
이해가? 어, 그렇게 거품이 일어난 거야. 그러다 한꺼번에 그냥 빵 터진 거야. 삼십 년대. 그거 어떻게 돼? 사람들이 자본, 위에 있는 자본가들이 거지가 됐지. 그럼 회사들이 문을 닫겠지. 문을 닫니까 누굴, 누굴, 누굴 해고해버려. 노동자 해고하지. 오케이? 잘 봐. 노동자들이 가장 중요한 게, 주, 중요한 사람들이 뭐냐면 이 사람이 소비자란 말이야. 오케이? 잘 봐. 소비자가 빵을 못 사잖아. 그러니까 공장이 다시 어떻게 돼? 빵을 못 팔어. 악순환이 돼버린 거야, 이게 지금. 그게 현재 일본이야. 그런데 가서 일본을 빨면 어떡해. <laughs> 일본이 지금 그걸 겪고 있는데 지금. 부동산 버블 폭탄 한번 맞고 나서 정신을 못 차리거든. 오케이. 우리나라는 희한한 제도가 그걸 막았어요. 희한한 제도가. <laughs> 어쨌건. 자, 그거 갖다가 막 타개하면서 이게 루즈벨트죠. 루즈벨트가 갑자기 뭐야, 야, 일단 돈을 뿌려야 돼. 야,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게 이 명바위가 이거 베꼈어. 내가 볼때 사대강처럼 온갖 댐 공사하고 뭘 하는데 얘는 그래도 뭐냐면 필요한 공사를 했어. 그래서 뭐야, 사람들한테 돈을 푼 거야. 빵 사세요 하고 철도도 하고 다 했어. 어마어마한 공사를 했어. 오케이? 그런데 그러한 움직임이 실제로 뭐야? 천팔백구십 년, 천구백 년대 뭐야? 근로자들 사이에 일어났단 말이야. 야, 이거 못 살겠다. 좀 이상하다. <laughs> 자본에 보면 잘 안 되고 뭐 이상한데 갑자기 터질 것 같은데 빵 터지고 버린 거야, 이게. 오케이? So, 그래서 if the twenty twenty pandemic,
이천이십 년 팬데믹
pandemic이 그죠? Does, does lead 이끈다면 정말로 towards radical social renewal,
이끈다면 급진적인 사회 초기화를 개혁.
개혁, 개혁, renewal, 새롭게 다시 만들다. 어, 사회 개혁으로 이끈다면, 오케이? 잘 봐. 이게 뭐야? 응축력이야, 응축력. 오케이? 오케이.
음, 지금 응집, 어, 그렇죠? 왜 응집? 응집력이야. 지금 뜻을 만드는 거야. Then 그러면 the main elements 요소들은 of that renewal
그러면 주요한 네. 그 개선.
그럼 개선의 뭐야? 주요한 요소들은 will 어, 지금 보인다.
될 거래요.
will be visible 보일 것이다. Already 이미 today 오늘날 보일 것이다. 한마디로 나중에 어떤 일에서 빵 터질지 몰라도 요게 지금 서서히 뭐야? 응집이 되고 있잖아. 오케이? 그럼 뭐야? 그 조짐은 뭐야? 지금 보인다는 겁니다. 조짐은.
어, 사회가 망한
오케이? 아시겠죠? 그래서 답은 네, 이 번입니다. 어렵죠? 네.
읽고 하는 게.